밑에서 막 나오거든요.
여기?
킹
여기야.
아 뭐야, 왜 내가 죽어? 아니 형이 앞에 있었는데 제가 죽지?
다 머가리 때려 부셨어.
진짜 못 맞았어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오, 나 진짜 브레이킹 미쳤는데? 씨발.
숙이라도 총 발견. 경계보 설치.
이-
재장전 중.
재밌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싸먹어.
잡았다.
헐.
이제 못 뛸걸?
뭐야? 이게, 이게 한 방이야?
밟아버렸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만장.
마이너스 구십삼이었어.
구십삼인데 아 사십 바 가서 그런가? 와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마이너스 사십.
적 처치.
어 나이스. 너 오른쪽.
셋.
아, 여기 있다. 아, 씨발.
어 오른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응?
여기야.
스파이크 설치.
아, 에이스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,
숙이라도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잘 가.
죽었다, 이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두 번 죽었어, 이 씨발년 때문에. 말 키고 말했나?
일 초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아,
쉽네.
약 먹고.
뭐 엣지 뭐뭐가 막 이러잖아.
뭐야 따
왜 서로가 서로를 씨발 못 믿는 거야?
이제 못 뛸걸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뭐야?
무결점 플레이.
씨발.
야, 이
마이너스
아, 씨발.
한 명 남았습니다.
백오.
어, 이게 이걸 보고 좋아? 신년이네, 그냥. 기분 뺄것 같아.
스파이크 설치.
망칠 곳은 없다. 어? 이거를
눈먼 장님이로군.
너무 쌌다.
눈먼 장님이로군.
가자, 아이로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어.
어
A.
아, 다행이다.
캐리어. 클립 따놨습니다 형님.